안녕하세요. GTS 아카데미 이다은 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연습 방법은요, 이 빨대를 이용한 연습 방법인데, 이 빨대를 일단 티 길이만큼 잘라주시면 돼요. 빨대가 없으신 분들은 티를 이용해서 사용하셔도 상관없거든요. 어, 이 빨대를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이 빨대를 앞니로 물고 스윙을 할 거예요. 근데 이렇게 스윙을 했을 때 체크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이 세 가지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이제 왼쪽 어깨가 백스윙 시 들리시는 분들을 위해 체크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인데, 이걸 앞니로 물고 백스윙을 들었을 때 그런 분들은 왼쪽 어깨가 빨대에 닿으실 거예요. 그럼 그런 분들은 빨대를 물고 쳤을 때 왼쪽 어깨를 빨대 아래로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빨대가 어깨에 닿지 않을 만큼만 백스윙을 들어서 스윙을 하시면 되시거든요. 일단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방법으로 빨대가 왼쪽 어깨에 닿지 않는 거를 눈으로 볼 수 있잖아요. 이런 걸 체크하시면서 연습하시면 백스윙을 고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두 번째로는 헤드업 되시는 분들을 위한 연습 방법이에요. 똑같이 얘를 앞니로 물고 연습을 할 건데, 어드레스 때 빨대를 물면은 빨대가 바닥을 향해 있을 거예요. 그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빨대 끝만 보고 공을 치시는 거예요. 빨대 끝이 계속 바닥을 향해 있어야 내가 고개가 안 돌아간 걸 체크할 수 있잖아요. 만약에 내가 빨대를 물고 빨대 끝을 보고 쳤는데 빨대 끝이 좌우로 움직인다는 거는 내가 고개도 같이 움직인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빨대 끝이 바닥을 향해 있는지 체크하시면서 스윙을 하시면 돼요. 이런 느낌으로 시선이 계속 빨대 끝을 향하게 있게끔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힘 빼는데 노력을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이 빨대를 물고 쳤을 때 빨대가 찌그러지지 않을 만큼만 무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끝까지 스윙을 하시면 되는데, 보통 이제 힘들어 가시는 분들은 임팩트 순간에 나도 모르게 이를 악무는 그런 습관이 있으실 거예요. 이제 그런 분들은 이 빨대를 이용하셔서 그 체크하시면서 연습하시면은 확연히 몸에 힘이 빠지는 걸 느껴지실 수 있거든요. 일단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이런 느낌으로 공을 치시면은 입에 힘이 빠지면서 몸에 힘도 같이 빠지실 거예요.
이 빨대를 이용하셔서 많은 동작을 체크할 수 있으니까 이 방법을 한번 꼭 이용하셔서 조금 더 재미있게 골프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GTS 아카데미 이다은 프로였습니다.